뭐야? 엄청 말랐잖아. 원래 몇 킬로였던 거야?
원래 한 조금씩 먹는 것도 안 되고 규칙적인 생활이 아예 안 되니까 포기하고 맛있게 먹자.
어. 생활이 안 돼. 하루에 한 끼 맛있게 먹는구나.
오늘은 레이싱모델 지아님의 몸매 관리 비법을 다뤄보려고 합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천지아라고 하고요. 레이싱모델 활동하고 있고 저 원래 언니 팬이어가지고 <laughs> 우연찮게 봤는데 이렇게 또 됐네요.
네.
그래서 지금 성덕하는 중?
<laughs> 아니, 제 식단책을 읽어주셨더라고요.
아, 엄청 열심히 읽었죠.
지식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꿀팁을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.
지식이라기보다는 약간 <laughs> 조금 얄팍한 수법?
<laughs>
<laughs> 어떻게든 최대한 먹고 살기 위해서 발악을 하는 저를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
좋아요. 가보시죠.
오, 맛있겠다. 너 이런 빵도 먹는구나. 리마크스 샐러드랑 아메리카노 시켜보겠습니다.
언니도 아이스요?
지금 몇 킬로야? 몇 센치에 몇 킬로야, 너 키?
172?
172 진짜 크구나. 모델 다르다. 당연히 50은 넘을 수밖에 없고. 54?
오, 맞아요.
맞았어?
왔다 갔다 해요. 53, 54?
뭐야? 엄청 말랐잖아. 원래 몇 킬로였던 거야?
원래 한 48?
48? 48이면 거의 밥 안 먹는 거 아니야?
아니, 먹을 때 먹어, 먹을 때.
먹을 때가 언제죠? 세 끼 먹어?
아니, 나 옛날에 언니 거 보고 했을 때, 그때는 그렇게 나눠서 했는데, 조금씩 먹는 것도 안 되고, 규칙적인 생활이 아예 안 되니까 포기하고 맛있게 먹자.
어어어. 어. 생활이 안 돼. 하루에 한 끼 맛있게 먹는구나. 그럼 뭐 먹어요? 지아가 생각하는 맛있는 거.
먹고 약간 어제 먹고 싶었던 거?
아, 자기 전에 먹고 싶었던 거?
그렇게 해서 먹으면 약간 빙수나 <laughs> 여름에 아이스크림 같은 거,
빙수. 어. 아이스크림 먹고 또? 또 뭐 먹어?
스무디 같은 거.
아, 약간 액상을 <laughs> 좋아하네.
<laughs>
운동은 아예 안 해?
원래는 웨이트를 계속 했었는데 지금은 사실 좀 지루해가지고.
아, 웨이트를 하는구나. 그럼 웨이트는 할 때는 어떤 운동했어? 궁금하다. 어.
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에 그 원하는 몸매는 약간 필라테스 하는 분들처럼 약간
응. 아, 여리여리 핏한, 약간 엉덩이 이런 거 정도 좀 해주고 유산소 하나 보다. 그치? 추천해줘요, 엉덩이 운동.
근데 엉덩이 운동은 다 언니 걸로 보고 해가지고 또 여자분한테 배웠는데 너무 라인 위주?
오.
그래서 너무 안 먹고 너무 과하게 운동하고 하루에 막 4시간, 5시간 이렇게 운동시키거나 거기에다가 이제 먹는 게 닭가슴살 하루에 닭가슴살 4개, 현미밥 100g, 계란 후라이 2개, 아몬드 10알.
<gasps> 어? 계란 후라이 <laughs> 아몬드 열알 너무 폭력적이다.
차라리 그냥 천천히 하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가 돼서 그때부터는 그냥 먹고 싶은 거 조금 먹어가면서 조절하면서 운동하고 일어나서 요가하고 헬스장 가서 러닝 한번 타고 또 올라가서 스트레칭하고 씻고 이제 식단 먹고 이제 웨이트 좀 하고.
응, 응, 응. 어, 어, 어. 어? 어? 여러분, 역시 이유가 있어요.
네, 아닙니다.
마른 여자는.
살이 쪘 베이컨이랑 치즈랑 아,
드시죠. 와, 치즈랑. 와, 존맛이겠다. 술을 먹잖아요.
네.
술을 먹고 살 안 찌는 법 궁금합니다.
술을 제가 먹고 안 찌진 않고요. 제가 체지방률이 7%였는데 12%로 쪘다가 술을 한 잔 먹고 지금 이제 다시 15%까지 <laughs> 쪄가지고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술만 먹어요.
응. 제 안주를 안 먹죠? 다 똑같이 말한다?
아, 근데 먹고 싶은 날도 있죠.
응.
그런 날은 미친 척하고 먹고.
응. 유산소를 합니까?
네. 그러면 1kg가 빠져 있습니다. 근데 나 그런 건 안 먹는 것 같아. 그 맥주, 와인 이런 거 막 그냥 먹어도 위스키 뭐 이런 거.
아, 아, 위스키, 소주 이런 거 먹는구나.
음. 거기에 안주는 커피와 <laughs> 껌?
껌?
음. 아니, 입이 심심하잖아.
어어어어.
안 먹지는 못하고, 근데 먹으면 살이 찌는 거 아니까, 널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껌 같은 거나 씹는 거 집에 그 식혀나 그런 거 있잖아. 단백질 요즘 과자나 그런 거 많잖아. 많이 나왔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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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거 해가지고 오늘은 좀 내가 미쳤다 싶으면 조리퐁 이렇게 한 봉지
어, 너도 조리퐁 좋아해? 나도 조리퐁 좋아해.
이거 먹으면서 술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조리퐁 한 알씩?
어.
와우. 와, 역시 대단하다.
배고프면 이렇게 퍼먹지. <laughs>
근데 그 최대한 한 알씩 먹으려고 노력하는구나.
아니, 아니, 이게 하나씩 먹으면 진짜 조금 먹어도 되게 배불러.
공감하지 못함.
아니, 아니야.
<laughs> 아, 어.
술을 많이 먹을 거잖아. 술 많이 먹을 거면은 하나씩 먹으면 배불러. 옛날엔 진짜 그냥 닭가슴살도 그 우리 기억나지? 그 저염이야, 무염이야.
아, 뻑뻑한 거. 어. 어.
진짜 그, 진짜 맛없는 그 종이 씹는 거 같은 그런 거 먹고. 근데 요새는 뭐 다 맛있어. 나 그때 그렇게 먹어서 그런가 지금 다 맛있던데?
어, 지금 확실히 맛있긴 하지.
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먹다 보니까 또 기름진 거 못 먹겠어. 나도 이거 생각을 해봤는데 옛날에 나랑 지금의 나를 보면 옛날에는 살이 좀 찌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이게 좀 심했는데 요즘은 그런 거 보면 내가 항상 늘 같은 걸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찌면 안 돼, 더 빠져야 돼, 더 부족해.
어, 응, 어,
카메라 이렇게 딱 봤을 때 아, 나 너무 부해 보여 이러면 또 빼야 되니까 그래서 그걸 의식하다 보니까 계속 먹는 게 또 패턴이 맞춰지고 해서 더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사실 좀 힘들긴 해.
응. 힘들지.
가끔 하나에 짜증나면은 먹고 싶다. 먹고 싶은 거 풀고 싶은데 먹지도 못하고 술 먹고 싶은데 술도 못 먹고 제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커피. <laughs>
그럼 다이어트 힘든 사람들한테 조언 하나만 해주라. 날씬한 몸을 가지면 뭐가 좋나요?
날씬한 몸을 가지면 입고 싶던 옷을 다 입을 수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나는 한 46, 48 이 몸무게를 유지해야 생각하는 그 마름이 나온다.
어, 어,
사람마다 다 다르잖아, 그 체형이.
어, 어,
그래서 내가 진짜 그 몸무게에 집착하고 되게 그런 걸 많이 하면서 그러면서 또 식이장애도 오고 많이 했었는데 행복하려고 하는 거죠.
어,
우리가 막 되게 이 보여지는 거에 집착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먹고 싶은 거 조금 먹고 움직이세요, 다들.
어. 아, 감사합니다.
네, 다들 화이팅! 짜자잔!
아니, 샤넬 가방에 <laughs> 샤넬 가방에 영양제를 이렇게 보조제를 카페인이 있어.
인바이트 영양제, 보조제, 셀시어스.
미쳤다.